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유니버셜을 못 갔네요. 시간 여유가 있었으면은 일정 중간에 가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저는 5개짜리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호구콘 말고 풍부하고 해자 같은 불비티콘 가져가세요.
5, 4, 3, 2, 1. 전투를 시작한다.
아! 베르세르크님 굉장히 오래간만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해자콘으로 개편된 불비티콘이 어떠십니까?
친구 도와줘야 된다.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아이고, 포션 먹지? 먹고 가지. 해자콘으로 개편된 불비티콘. 잠깐만, 다 탄다! 다 탄다, 얘들아.
요새 방어해라.
그냥 라클이나 해야겠다. 킬볼 생각 말고 라클이나 열심히 합시다, 이거.
어둠이 다가오네.
이거 구설특 아니면서 왜 자꾸 이거. 뭐야, 이거. 구슬 먹으러 하는 게 아닌가?
그거 기분 좋다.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
특성, 하, 관대하기도 하지.
라클로 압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킬 생각 안 하고 라클만 열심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오. 스트림 엘리먼트가 구독하면 좋은 점이 저 친구가 구독 코드 쓸 수 있어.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네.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어둠이 다가오네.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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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예, 오야. 철범씨 잡아와. 와, 기름 느려지는 거 봐.
지긋
아니, 솔직히 기름 먹으면은 이게 미끄러지면서 빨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의 고행은
왜 느려져?
훌륭.
진흙이야?
시작됐을 뿐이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맛있는 혼돈이군.
현실과 괴리가 크네요, 이거. 보통 기름 하면 미끄럽지 않나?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불 붙이면 체력 회복되는 거 당연히 말이 되죠. 상처를 불로 지져서 체력을 회복하는 거니까. 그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보라드리는
우리 루이 머스탱 중령인지 머시기가 그 상처를 입었는데 그거를 이제 불로 지져갖고 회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을 선택.
그거는 치명상이었는데 어떻게 이럴지 하니까 상처를 불로 지져서 치료했지 이럽니다. 저거는 굉장히 개연성이 좋은 예시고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뭐야, 맨 빈사가 왜 있어?
알겠.
치유된다.
무덤으로 돌아가라.
수장님 안녕하세요.
알겠네.
치유 고맙다.
오, 깜이다네. 너무 소모전인데.
치유를 부탁하지.
현재 되겠죠?
물러나야 할 시간일세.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네.
어! 어! 죽었다 이거. 서리빠따 괴물에게 당했다. 이건 없는 것 같죠?
어둠이 다가오네.
괜히 입금 벌어다가 손해를 많이 봤네. 어? 여기 넣나? 오예! 나이스. 홈트 입금 좋았고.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
내 마법은 너희의 것이다.
어, 뭐야? <laughs> 이상한 게 끌려왔어.
정확하네.
내려오너라 거미 시종들아. 앞을 가로막는 것들을
이게 물약을 그냥 던지는 게 아니에요.
영웅을
이게 물약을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mana가 필요합니다.
괜찮은 유흥거리로
데커드 K는 물약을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물약을 투영하는 거예요. Trace on 하면서
정확하네.
물약 투영 개시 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mana가 필요합니다. 알고 계세요.
특성을 선택해라.
왜 내다 10이죠? 뭐지? 뭘 의미하는 것이지? 왜 내다 10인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검의 시간이 끝났다.
꼭.
좀 나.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저들의 피조물을 파괴하고 힘의 보석을 되찾아라.
특성 그림자 추적.
자비는 없다.
우리의 고행 이제 시작됐을 뿐이야.
먹어! 까비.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이번에 고서열이요? 제 맘입니다. 찍고 싶어서 찍었습니다. 저도 사람이에요. 찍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죠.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경험치가 타고 있네요. 전 경험치를 타는 걸 그냥 볼 수 없는 병에 걸렸어요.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먹었어! 먹었다고!
내가 멀었어 근데.
적을 처치.
Oh yeah.
2연킬.
Oh yes. Oh yeah.
3연킬.
킹지야 hi.
학살의 시작.
손님이 안녕. 까비.
특성을 선택해라.
아, 보석.
좋아. 보석의 힘은 다시 한번 나의 것이다.
회복됐다.
오, 저거 먹었으면 대박이었는데.
가거라, 나의 거미 시종들아.
37개.
적들을 처치해라.
오르피아 못 해봤어요. 사실 불컨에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체험하기 줄이 너무 길어갖고.
내 여정은 계속된다.
사실 이제 불컨 가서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 목표 중에 하나가 체험하기 부스 가서 스트리밍 방송, 그 체험하기 부스가 따로 있고 그 부스 옆에
적 요새를 무너뜨렸다.
이제 시작됐어.
그게 있거든요.
요새를 파괴했다.
스트림 부스가 따로 있는데 거기서 방송해보기 요거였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못 해봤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초에 블리즈컨 참가 선수들은 개인 방송이 안 된대요. 초상권을 블리자드에 샀기 때문에 무조건 블리자드 방송을 통해 블리자드만이 그 선수 방송을 내보낼 수 있어요. 개인 방송 출연 안 돼요.
내 힘이 사라졌다. 내 분노를 피하고 싶다면 보석을 더 모으거라. 나의 제단이 보석을 기다린다. 보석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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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주 흥미로워.
블레이즈 1tier 인정합니까, 여러분? 왜? 통화지 이런 거. 오?
고구마 그거 뛰어서 죽었다.
2연킬.
내 옆에 있기만 했어도.
특성을 선택해라.
아니, 먹기만 했어도.
3연킬.
와, 블레즈 1tier네.
내 희생은 헛되지 않을 것이다.
드디어
무자비.
블레즈 1tier네. 아니, 한국 스트리머 한 명도 못 봤어요.
구독으로 돌아가라.
바빴어요.
드디어
애초에 한국 스트리머가 마지막 날에 오지 않았나요? 잘 모르겠네. 아!
우리의 친구를 도우세나.
야!
우리의 친구를 도우세나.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
스노볼 굴러간다, 이거 입금 못한 거. 아, 뭐야, 그것도 왜 못 먹어? 잠깐 붙여주고, 안 되지.
나의 지시를 따라.
안 되지, 축성 못 피지, 이거.
우리에게 다가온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
형 떴네?
방어를 준비해라. 아니면 죽든가. 어느 쪽이든 난 상관없다.
라라라라 랄라랄라라. 어디가? 날 좀 데려가시게. 티리엘, 티리엘, 티리엘.
어둠이 다가오네.
독으로 죽었어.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
내 거미 시종들이 쓰러졌다. 보석을 모으거라. 살고 싶다면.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왜 또 먹으러 가? 먹지 못해 산다.
지긋지긋한 녀석.
알주머니가 다시 준비됐다. 보석을 가져오너라.
알겠네.
팩트, 내가 안 죽였다. 누더기 똥이 묻어서 죽었다. <coughs> 야, 애들 안 보이냐 근데? 먹었어, 씨, 잠깐만.
잘했다.
아이고야.
너를 도우리라.
도망갔네요, 티리엘이. 오!
나의 검이 시든 적들을 지들의 거미줄로 휘감을 것이다.
뭐야, 우리 궁 다 썼는데 1kill도 안 나와.
정확하네.
그 리빌딩 기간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제가 1부 리그 때 이때는 없었어가지고 이번 연도에 시작을 해가지고 작년에 요맘때쯤에는 제가 1부 리거가 아니어서 언제 시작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참을 수 없.
뭐야, 나 치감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뭐야, 이거 해도 죽어버렸어. JX님 안녕하세요.
어둠이 다가오네.
와우. 와우, 무빙 봐. 저 뚱뚱한 몸으로 화살 피하는 거 싫어?
끝났구나. 일단은
민구님 안녕하세요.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야.
아, 못 깼네 하나도.
저들의 보석을 내게 가져와라. 지금 당장.
특성을 선택해라.
이에 대해 읽어본 적이 있네.
괜찮아, 20이에요, 20.
아, 알겠네.
20 힘으로 밀어버리지.
무덤으로 돌아가라.
빵. 오, 끊었어.
드디어
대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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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회복됐다.
어떤 비밀이
샹라클 리빌딩 더 이상은 네이버.
지긋지긋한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
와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안 먹네요.
성체를 제거했다.
비두리님 안녕하세요.
내 여정은 계속된다.
잘했다.
야, 이거 우리 성체야.
성체를 무너뜨렸다.
치유 고맙.
다음 시즌 내년이죠?
아, 알겠.
와우. 아이, 뭐야, 배탈 났잖아. 조커!
아주 흥미롭.
도망가, 할아버지!
2연킬, 3연킬,
와, 기름 대박.
4연킬,
아니, 이게 기름 맞냐고. 기름 아닌 것 같아. 늪지대다, 늪지대.
폭주.
기름이 아니라 늪지대 그 진흙을 뿌립니다. 훨씬 맞는 설명 아닌가요, 이거?
회복됐다.
보라 주님을 위하여.
왜 느려지냐고, 기름이 묻었는데.
불길한 예감이
왜 느려지냐고, 기름인데. 안 돼.
당연한 결과였다. MVP라고?
블레이즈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괜찮네. 블레이즈 이번에 상향 먹은 거 맞죠? 상향 내용은 대충 기름이 10% 슬로우 더 붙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좋아진 거.